이과 우리의 평화가 되시는 예수님. 말씀 여행. 샬롬 샬롬. 잠은 잘 잤는지, 밥은 맛있게 잘 먹었는지, 몸과 마음이 아프지는 않는지를 묻는 사랑을 가득 담은 평화의 인사예요. 그런데 이 평화의 인사가 에베소 교회에는 들리지 않았어요. 에베소 교회에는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이 있었는데 서로에게 관심을 가지지 않고 서로 부딪히고 마음이 상하는 일들이 종종 일어났어요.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 사람들이 서로서로 평화의 인사를 나누며 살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평화의 신 예수님을 전하는 편지를 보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평화로 오셨어요. 예수님은 두꺼운 담을 사이에 두고 살던 사람들의 담을 허물고 하나가 되게 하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어려운 계명으로 된 율법이 아니라 몸소 사랑을 보여주시며 우리를 새 사람이 되게 하셨어요. 평화로 오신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 샬롬 인사하며 평화롭게 살아요.
바울의 진심 어린 편지를 받은 에베소 교회 사람들은 더는 담을 쌓고 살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예수님이 평화로 오셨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이제 에베소 교회에는 예수님의 평화가 가득하게 될 거예요. 우리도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의 인사를 전하며 살아가요. 예수님은 우리의 평화가 되시는 분이에요.